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아, 잠에 드는 순간 시작되는 거야.
여행이
높은 산에 올라가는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숨어드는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아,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것은 참 우울해.
안 죽야.
단풍놀이 구경 가면 나는 노란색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는 나는 진갈색 문어.
죽을 게 꼬마와 노는 나는 점박이 문어.
밤하늘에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아닌데 이거?